안녕하십니까? 코인 백 퍼센트 채널을 찾아주신 우리 파이코인 개척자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든든한 길잡이가 되어드릴 코인 백 퍼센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사십 대부터 저 칠십 대 형님, 누님들 다들 오늘 하루도 힘차게 시작하셨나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삼 일 현재 코인 시장은 그야말로 살얼음판을 걷는 기분일 겁니다. 오늘은 수백만 명이 하나로 뭉친 전설의 숫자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에 담긴 거대한 오해와 우리가 마주한 차가운 시장의 현실을 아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내 파이가 진짜 금덩이가 될까? 아니면 그냥 숫자일 뿐일까? 이 고민 오늘 제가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특히 지금 비트코인이 칠만 팔천 달러 선까지 밀리면서 시장 전체가 흔들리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도 깊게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파이코인 하면 떠오르는 가장 유명한 숫자가 무엇입니까? 네, 맞습니다. 바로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라는 글로벌 합의 가치, 즉 지씨브이입니다. 이 숫자를 처음 들었을 때 여러분은 어떤 기분이셨나요? 세상에 내 지갑에 있는 파이가 한 개당 수억 원이 된다고 하는 생각에 잠도 안 오셨을 겁니다. 이건 마치 평생 일만 하던 분이 어느 날 갑자기 내 집 앞마당에서 금광을 발견한 것과 같은 충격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아주 냉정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 숫자는 경제학자들이 계산기 두드려서 나온 숫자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개척자들이 파이의 가치는 이 정도는 되어야 한다고 믿으며 만들어낸 신념의 결정체입니다. 비유하자면 갓 태어난 손주에게 너는 나중에 반드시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라고 말하는 할아버지의 마음과 같습니다. 그 아이가 훌륭해질 잠재력은 충분하지만 당장 내일 아침에 어른이 되어 큰 일을 할 수는 없는 이치와 똑같습니다. 사실 이 숫자가 나온 배경은 파이라는 수학 기호의 상징성 때문입니다. 커뮤니티에서는 이 숫자를 하나의 깃발처럼 흔들며 당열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차갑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건 금이야 라고 외쳐도 시장에서는 그 가치를 입증할 데이터와 수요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혹시 댁에 있는 골동품 도자기가 십억 원의 가치가 있다고 믿으시는데 정작 시장에 나가니 만 원도 안 준다고 하면 어떨까요? 그 간극이 바로 현재 지씨브이와 시장 사이의 거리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상황이 조금 심각합니다. 대장주인 비트코인이 칠만 팔천 달러까지 빠지면서 대세 하락장에 진입했다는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십만 달러를 간에 만회하던 분위기가 싹 사라졌죠. 이럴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무엇인가요? 아, 이제 끝인가 보다. 내 돈 다 날리는 거 아니냐 하는 공포심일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주식이나 코인이나 돈을 번 사람들은 모두 남들이 무서워서 도망갈 때 오히려 믿음을 가졌던 사람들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빠지는 건 시장의 거품이 빠지는 과정이지 블록체인 기술이 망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럴 때가 진짜 보석을 골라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제 파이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시장 전체가 조정을 받을 때 흔들리지 않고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나가는 분들이 결국 나중에 큰 웃음을 짓게 됩니다. 여러분, 비 올 때 우산 장사는 슬퍼하지만 소금 장사는 웃는 법입니다. 지금처럼 가격이 내려가고 시장이 조용할 때가 어쩌면 우리가 가장 저렴하게 파이를 확보하고 생태계 내에서 추가적인 기회를 노릴 수 있는 최고의 적기일지 모릅니다. 믿음을 잃지 마세요.
지금의 하락은 더 높이 뛰어오르기 위해 무릎을 굽히는 과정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포기하지 말고 조금씩 더 모아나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잠깐, 지금 이 방송을 보시면서 비트코인 저렇게 빠지는데 진짜 괜찮은 거야, 혹은 파이는 지금 얼마에 거래되는 거야 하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유튜브 영상은 실시간으로 변하는 시장 상황을 바로바로 전해드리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특별한 소통 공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의 댓글창 가장 위에 있는 고정 링크를 확인해 보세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정보방 링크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유튜브에서 차마 다 말하지 못하는 실시간 시장 대응 전략, 그리고 대세 하락장을 이겨낼 수 있는 비공개 정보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료방에 속아서 아까운 돈 날리지 마시고 우리 pioneer 동지들이 모인 안전한 곳으로 들어오세요. 정보가 곧 돈이고 정보가 곧 믿음입니다. 지금 바로 댓글 링크 클릭해서 입장해 두시기 바랍니다. 시장은 냉혹한 정글입니다. 여러분, 시장에서 가격이 결정되는 원리는 딱 하나입니다. 누가 이 가격에 살 것인가입니다. 만약 파이코인이 우리가 원하는 삼십일만 달러가 된다고 칩시다. 한 개에 사억 원이 넘는 돈이죠. 여러분이 백 개만 가지고 있어도 사백억 자산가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을 던져볼게요. 여러분이 그 돈을 벌기 위해 파이를 팔려고 내놓을 때 누가 한 개당 사억 원을 주고 그 파이를 사줄까요? 이게 바로 비전과 시장 구조의 충돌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가치를 가질 수 있었던 건 지난 십오 년 동안 수조 원의 자금이 실제로 시장에 흘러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파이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실제로 파이코인을 사려고 지갑을 열어야 가격이 유지됩니다. 단순히 우리가 이건 사억 원이야 라고 외친다고 해서 가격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이건 마치 천 원짜리 로또 복권을 들고 나는 이게 일 등 당첨될 거니까 십억 원 가치가 있어라고 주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첨되기 전까지 그 복권의 시장 가치는 여전히 천 원일 뿐이죠. 하지만 파이에는 다른 코인들이 갖지 못한 필살기가 있습니다. 바로 오천만 명이 넘는 전세계 사용자입니다. 전세계 웬만한 국가 인구보다 많은 사람들이 파이를 쓰고 있습니다. 이건 엄청난 힘입니다. 비록 당장 삼십일만 달러는 아닐지라도 수천만 명이 파이를 실제로 결제에 사용하고 물건을 사고팔기 시작한다면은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시장의 원리는 냉정하지만 커뮤니티의 힘은 그 원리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삼일 오늘 파이의 실제 가격은 어느 정도일까요? 팩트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해외 일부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파이 아이오유 가격은 약 영 점 이육 달러에서 영 점 이영 달러 사이를 오가고 있습니다. 우리 돈으로 이백 원대 중반 정도인 셈이죠. 지씨브이 가격과 비교하면 정말 삼각김밥 하나 사 먹기도 힘든 낮은 가격처럼 보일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실망하지 마세요. 현재 시장 전체가 비트코인 하락 영향으로 짓눌려 있는 그 상태입니다. 이럴 때 가격이 이 정도로 버텨주는 것만으로도 파이의 기초 체력이 얼마나 튼튼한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오히려 이런 하락장에서 가치가 증명되는 법입니다. 지금처럼 가격이 눌려 있을 때가 진짜 백이 개척자들에게는 물량을 더 늘릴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중요한 건 이번 달에 약 일억 팔천만 개 이상의 코인이 잠금 해제된다는 점입니다. 물량이 풀리면 일시적으로 가격이 더 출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마치 새로 지은 아파트 단지에 입주 물량이 한꺼번에 쏟아져서 전세가가 잠시 낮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 입주가 마무리되면 제값을 찾게 마련입니다. 지금의 변동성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멀리 내다보며 꾸준히 모아가는 전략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파이가 진짜 가치를 인정받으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답은 사용처입니다. 우리가 파이로 짜장면도 사 먹고 머리도 깎고 손주 장난감도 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들어 파이 앱 생태계가 활성화되면서 실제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수만 명의 개발자가 참여하여 실생활 앱을 만들고 있죠. 생각해보세요. 매일 아침 택시를 탈 때 현금 대신 파이로 결제하고 편의점에서 아이스크림 하나 살 때 파이를 낼 수 있는 세상이 온다면 어떨까요? 그때가 되면은 사람들은 파이가 얼마냐고 묻지 않고 파이가 몇 개 있느냐고 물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파이의 설립자인 니콜라스 박사가 꿈꾸는 세상입니다. 저 투기꾼들이 가격을 장난치는 코인이 아니라 전 세계 서민들이 편하게 쓰는 진짜 디지털 돈 말입니다. 실제로 아프리카나 동남아시아 일부 지역에서는 이미 파이코인으로 쌀과 기름을 거래하는 모습이 흔하게 포착됩니다. 우리에게는 이백 원, 삼백 원이 작아 보일지 모르지만 그들에게 파이코인은 생존을 위한 희망입니다. 이들의 활동이 파이의 가치를 밑바닥부터 탄탄하게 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을 지을 때 기초공사가 가장 중요하듯이 파이는 지금 전 세계적인 경제 기초공사를 아주 훌륭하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남들과 반대로 행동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지금처럼 비트코인이 칠만 팔천 달러까지 떨어지고 시장에 공포가 가득할 때 평범한 사람들은 무서워서 팔고 떠납니다. 하지만 진짜 고수들은 이때를 기다렸다는 듯이 입을 벌리고 물량을 받아 먹습니다. 왜 그럴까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투자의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파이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대세 하락장이라 분위기가 안 좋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매일 아침 휴대폰 버튼을 누르는 그 정성이 나중에 어떤 결과로 돌아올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 지금 조금씩 더 모으고 커뮤니티 활동에 참여하는 그 노력이 여러분의 노후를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하락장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겨울이 지나면 반드시 봄이 오듯이 코인 시장의 불장도 반드시 다시 돌아옵니다. 그때 가서 아, 비트코인 칠만 팔천 달러 할 때 더 살걸, 파이코인 저평가받을 때 더 모아둘 거라고 후회해봐야 아무 소용 없습니다. 지금이 바로 여러분의 용기가 필요한 때입니다. 주변에서 누가 뭐라고 하든 흔들리지 마세요. 여러분은 이미 남들보다 앞서가는 통찰력을 가진 분들입니다. 그 통찰력을 믿고 끝까지 밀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주식이 삼성전자입니다. 왜 이 주식을 삽니까? 기술력이 있고 전 세계가 필요로 하는 물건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제 파이코인도 하나의 거대한 기술 생태계입니다. 단순히 뭐 코인만 주고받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데이터가 흐르고 전 세계 오천만 명의 사용자 네트워크가 형성됩니다. 이제 삼성전자가 처음부터 세계 일 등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자, 수십 년 전에는 한국이 무슨 반도체를 만드냐고 무시당했습니다. 파이코인도 지금 똑같은 무시를 당하고 있습니다. 휴대폰으로 누르는 게 무슨 코인이냐는 비아냥 말이죠. 하지만 결과는 나중에 나옵니다. 삼성전자가 반도체로 세상을 바꿨듯이 파이코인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금융으로 세상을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이 호황과 불황을 반복하며 성장하듯 암호화폐 시장도 주기가 있습니다. 지금은 뭐 비트코인 하락과 함께 잠시 쉬어가는 시기일 뿐입니다.
인공지능과 블록체인이 결합하는 이 시점에서 파이의 거대한 노드 네트워크는 엄청난 자산으로 주목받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내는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며 삼성전자의 주주들이 그랬듯 우리 pioneer들도 결국 웃게 될 것입니다. 자, 쉬운 비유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여러분, 삼십 년 전 짜장면 가격 기억나세요? 천 원, 이천 원 하던 시절이 있었죠? 지금은 어떤가요? 기본 칠, 팔천 원입니다. 화폐 가치는 계속 떨어지지만 진짜 자산의 가치는 계속 오릅니다. 우리가 파이를 모으는 이유는 내 자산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거래소 가격 이백 원이 우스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마치 칠십 년대에 강남 땅을 평당 몇백 원에 사는 것과 비슷할지도 모릅니다. 그때 강남 땅을 샀던 사람들에게 그 허허벌판 흙더미를 왜 사냐고 다들 손가락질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땅이 어떻게 됐습니까? 파이코인은 디지털 세상의 강남 땅이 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오천만 명이 거주할 거대한 디지털 도시의 땅 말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누르는 채굴 버튼은 매일매일 그 강남 땅에 벽돌 한 장씩을 쌓는 것과 같습니다. 비록 지금 당장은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아 그 집이 완공되지 않아 볼품없어 보일지라도 지붕을 올리고 인테리어를 마치면은 그 가치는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지금 이 하락장에 속아 이 귀한 자산을 남에게 헐값에 넘기지 마세요. 나중에 아, 그때 팔지 말걸 하고 후회하는 건 이미 늦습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지씨브이의 진실부터 현재 비트코인 칠만 팔천 달러 하락장 대응법까지 두루 살펴봤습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지씨브이 삼십일만 달러는 우리가 지향해야 할 아름다운 비전이지만 그곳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지금 같은 대세 하락장이라는 거친 파도를 넘어야 합니다. 현재의 가격 하락은 파이가 건강한 생태계로 거듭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여러분, 마라톤 선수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뛸 때 가장 힘든 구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결승선을 코앞에 둔 삼십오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숨은 턱 끝까지 차오르고 다리는 천근만근이죠. 지금 우리 pioneer들이 바로 그 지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 여기서 포기하면 지금까지 달려온 수년의 시간이 물거품이 됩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믿음을 가지고 한 발자국만 더 내디디면 저 멀리 결승선이 보일 겁니다. 파이코인은 단순한 코인이 아닙니다. 전 세계 서민들이 단결하여 만든 우리들의 화폐입니다. 이 자부심을 잊지 마세요. 가격은 숫자에 불과하지만 우리가 만든 네트워크는 실체입니다. 시장이 어려울 때일수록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며 미래를 준비하세요. 여러분의 인내는 반드시 정당한 보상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 좀 되셨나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는 정확한 정보와 동료들의 응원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혼자 고민하다 보면 공포에 휩쓸려 잘못된 판단을 내리기 쉽습니다. 지금 파이를 더 모아야 하나, 내 노드는 잘 돌아가고 있나? 이런 고민들 우리 커뮤니티에서 함께 나누세요. 지금 바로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에 입장하세요. 저희는 어떠한 금전적 요구도 하지 않는 백 퍼센트 무료 커뮤니티입니다. 오직 pioneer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수익 실현을 돕기 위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정보방 들어오셔서 실시간 속보도 받아보시고 하락장을 이겨낼 수 있는 용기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코인 백 퍼센트는 내일도 더 알찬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파이코인이 달나라까지 가는 그날까지 저 코인 백 퍼센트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믿음 잃지 마시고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